패자부활전 시즌2 순열과 조합에 관하여 단원 정리 문제 18번입니다. 집합 X, Y로 X에서 Y로의 1대2 함수 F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네요. 앞서서는 함수의 계수를 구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1대1 함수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선생님, 함수와 1대1 함수가 다른 건가요? 그렇죠, 다릅니다. 뭐가 다를까요? 우리가 처음 봤을 때 함수는 함수 어떤 수가 들어갔을 때 어떤 수가 한 개만 나올 수 있고 들어간 게 같아도 나온 값이 같을 수 있다고 했죠. 하지만 1대1 함수는 이 들어간 거와 나온 거가 고정돼 있어요. 다시 말해서 방금 두 번째 말한 들어간 게 달라도 같은 게 나올 수 없다는 거죠. 즉 x가 나왔을 때 y가 나오면 z가 들어갔을 때 y는 나오지 못해요. Z가 들어간다면 뭐 k가 나오던가 뭐 l이 나오던가 이렇게 만들지 다른 거 들어간 거와 같은 거는 나오지 못해요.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보면 x, a, b, c, y 1, 2, 3, 4, 5, 6, 7이 있을 때 1대1 함수를 f를 구하는 건데 한번 봐볼까요? A가 들어갔을 때 뭐가 나올 수 있나요? 1이 나오거나 2가 나오거나 3, 4, 5, 6, 7 이 나올 수 있어요. 즉 A가 들어갔을 때는 7개 다 나올 수 있겠네요. 그럼 B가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나오게 될까요? B가 들어가면 A가 들어갔을 때 나온 값은 나오지 못해요. 즉 예를 들어서 A가 들어갔을 때 1이 나왔다 하면 B가 들어갔을 때는 1이 들어가면 절대 1이 나오면 절대 안 돼요. 1이 아닌 다른 거 예를 들면 2, 뭐 3, 뭐 4, 5, 6, 7 이렇게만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즉 A가 들어갔을 때 나온 거는 절대 나오지 못해요. 그러면 B는 나올 수 있는 게 6가지가 되겠죠. 그럼 C는 어떻게 될까요? C는 A의 결과값과 B의 결과값이 아닌 나머지 숫자들이 나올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A가 1, B가 2라고 했을 때 C는 1이나 2가 나올 수 없다는 거죠. 즉 1과 2를 제외한 3, 4, 5, 6, 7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즉 C가 들어갔을 때는 5가지 경우가 있겠죠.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1대1 함수 f의 개수는 7 곱하기 6 곱하기 5 해서 210이 되겠습니다. 18번이었습니다.